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삼단진화 대전쟁. 아, 반갑습니다. 유아 유아. 오늘은 아누비스. 아, 이 시청자 여러분, 생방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제일 똥꼬린 캐릭터, 어, 제일 똥꼬린 캐릭터로 뽑아주신 우리 아누비스입니다. 당첨! 어, 제일 똥꼬린 캐릭터로 뽑아주셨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어, 삼 단 진화를 하는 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보도록 하죠. 인간의 오늘 명계를 보내 죽은, 죽은 자의 신, 죽음의 신기 명계의 스틱이 죄 깊은 혼돈을 소멸시킨다. 파동의 데미지를 받지 않는 범위 공격. 크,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파무, 파동에 의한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 음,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아주 갓캐 소리를 듣던 녀석입니다. 어, 아시죠 여러분들? 어, 그리고 저는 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풍량이 삼십 층 처음 나왔을 때, 어, 풍량 삼십 층 처음 나왔을 때 우리 아누비스 가지고 아누비스 가지고 클리어하는 장장 몇 시간이 걸렸더라? 어, 그 영상을 아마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풍량탑 옛날 삼십 층 영상, 어, 흑브라 없을 때, 어, 그거 할 때, 어, 우리 아누비스, 어, 우리 아누비스가 아주 하드 캐리 했었던, 그러니까 요 파동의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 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어, 인기 빨았었는데, 어, 어느 순간 막 파무캐들 오지게 많이 나오고 막 흑보라 탄생하고 어, 이러더니 그냥 댕댕이가 되었다. 음, 그냥 댕댕이가 되어버렸던 어, 그런 안타까운 녀석입니다. 그래서 진화 시켜보도록 하죠. 퍼펙트 아누비스. 음, 명계를 지배하는 완벽한 힘을 소리로 죽은 자의 신, 절명의 신기 명계의 데스스틱이 모든 생명을 근절시킨다. 파동의 데미지를 받지 않는 범위 공격. 그렇군요. 자, 다만 이 녀석이 또 좋았던 거는 살짝 버프가 되면서 좀킬 능력이 생깁니다. 좀킬 능력이 생기고 어 요거 움직임을 들이간다 무효가 생기면서 한 번 더 도약해보나 했더니 어 또 다른 좋은 <laughs> 캐릭터들이 나오면서 어 댕댕스, 어, 그냥 바로 댕댕스, 어, 댕댕댕. 어. 자, 그래서 어, 삼 단 진화가 되면 좀 더 좋아지나 싶었더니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구려, 어, 어, 구려, 어, 바로 그냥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는 어, 우리의 퍼펙트 아누비스 보도록 하죠. G 퍼펙트 아누비스 제삼 형 대진으로 체력과 공격력이 상승, 게다가 적이 날려버린다 무효과를 부여와. 아, 그나마 그래도 얘는 그나마 그래도 얘는 어, 뭘 얻기는 웃네. 어, 뭘 얻기는 하네요. 어, 차라리 이게 나아. 어, 제 입장에선 이게 나아요. 어, 워낙 그냥 아누비스 자체가 어, 별로 좋은 캐릭터, <laughs> 그러니까 약간 좀 쓰기 애매한 캐릭터라서 그렇지, 어, 삼 단 진화라는 거 자체만 보면 어, 이렇게 뭐 하나 던져주는 게 좋은 거예요. 어, 그래, 뭐라도 달려있는 게 좋은 거지. 그, 나, 나머지 것도 너무했어. 어. 아마테라스라든지 이런 애들은 솔직히 좀 너무했어. 어. 나처럼 본능 그, 본능 포인트 그지들은, 엠피 그지들은 어떡하라는 거야. 어.
엠피 거지들을 어떻게 쓰라는 거야. 음. 어, 어쨌든 요렇게 하나라도 던져주는 게 좋아 보인다. 음, 제 입장에선. 진화 가자. 탁! 아누비스 탁! 나봐. 오, 근데 잠깐만, 얘는 얘는 검은색이 됐는데? 이것도 내가 지금 잘못 본 건가? 아니, 얘는 검은색 된 거 맞죠? 얘는 검은색 맞잖아. 어. 오, 아니 그냥 원래 검은색이야? <laughs> 아 그래? 또 나 또 속았어? 뺑 또 속이야? 와, 미쳤네. 음. 나 또 속았어? 와, 미쳤네. 왜 이러지? 나 지금 이상하다. 몸 피곤해서 그런가? 어. 육아 때문에 좀 피곤해가지고 자꾸 그냥 나방만 붙은 거다. 나방! G 퍼펙트 아누비스 가보도록 하죠. 명기를 지배하는 새로운 힘을 소리로 죽은 자의 신. 창조의 거실에 이끌려 죄 많은 영혼의 뿌리를 끌어버린다. 파동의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 범위 공격. 아하, 날려버린다. 무효가 하나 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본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파 공격. 어? 열파, 아 근데 아 나이씨. 어, 아 있네 있네. 여기 있네. 열파 데미지 무효 있네. 오호. 그래, 이거 배우는 건 좀 그래. 왜냐면 열파 쓴 애들이 조금 이제 조금 하나둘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좀 별로. 왜냐면 더군다나 얘 공속이 느리잖아요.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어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열파 공격 한다고 그 열파 쓴다고 그 지팡이 돌리다가 돼지거든요. 어 그래서 열파 공격은 좀 별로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바로 옆에 있네요. 어 열파 데미지 무효가 있다. 그럼 지금 열파 데미지 무효 칠 수 있는 애들이 얼마 없잖아요. 음. 열파 데미지 무효할 수 있는 애가 없잖아. 어. 이 그러면 얘 이거 몰빵 몰빵 때려가지고 이거 어 하면 되겠는데? 어. 어, 그러니까 희귀하잖아. 열파 데미지 무효라는 캐릭터가 되게 희, 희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얘 만약에 급하면, 정 급하면, 정 급하면 이거 몰빵 해가지고 어, 할 수 있겠는데? 어. 아, 이디하고 다크 캐슬리만 있는 거? 어, 그 두, 둘만 있어요? 그러니까 오호, 괜찮은데? 그렇게 막 그렇게 쓰레기 취급받을 정도는 <laughs> 아닌데. 어, 생방 시청자 여러분들이 얘를 거의 뭐 개쓰레기 취급했거든요. 어, 오, 오, 더군다나, 아, 배리어 브레이커. 근데 이런 거는 좀 별로예요. 어, 일단 열파 공격, 배리어 브레이커는 좀 별로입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공속이 너무 느려서 어, 지팡이 휘두르다 뒤져버려요. 어, 그래서 잘 안 쓰는 건데 얘를 음, 기본적으로 열파 데미지 무효는, 무효 같은 경우는 괜찮네요. 어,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괜찮은 것 같고, 어, 나머지 게 좀 볼 게 없어서, 어, 나머지 게 좀 볼 수 없어서, 어.
알파 데미지 본능은 어 근데 괜찮은데? 제가 봤을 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쓰레기 취급? <laughs> 아니야, 뭐 캐릭터 자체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어, 다른 애들에 비해서 뭐 어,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죠? 어, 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별로다 보니까 어, 별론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단 진화만 놓고 보자면 어, 다른 애들 그냥 대충 공업 체업 올려준 거보다는 낫다. 어, 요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오해하고 또 뭐, 어, 저기 뭐야, 그 녀석 때처럼 막 달려들지 마시고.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퍼펙트 아누비스는 어디 가서 테스트를 하느냐? 뭐 특별히 날려버린다. 날려버리는 애가 누가 있죠? 그 치와와. 치와와 스테이지 열렸나? 아, 치와와가 없네. 치와와가 날려버리는 거 짱인데. 어. 아하, 치와와. 두더지. 두더지가 나오는 스테이지가 어디죠? 두더지. 두더더지, 두더지. 새로 얻은 능력치를 한번 다 확인해버리기 좋으니까. 두더더지, 두더더지, 두더지 나오는 스테이지가 어디 있을까? 음. 엔젤 슬레이프니르 두더더지. 그러니까 아, 그거 좋다. 엔젤 슬레이프니르도 괜찮은데? 이십이 구역 위에서 나왔다고요? 오케이, 이십이 구역 위에서 나왔다. 초월 사바나 바나바 사바나에서 일렉트로닉 사파리 파크? 아, 이건 뭐야? 와, 여기서 할 테스트 할걸. 저번 누구야? 걔 여기서 테스트 할걸. 어, 여기가 짱이었네. 아이씨, 이런. 음. 아, 이건 아니고. 어. 아, 이것도 아니에요. 야, 여기가, 여기가 대박이었네. 이런 씨. 저 누구야? 크로노스 때 이거 할걸. 에이씨. 아, 이거, 이거는 워프 두더더지라 의미가 없고요. 어. 블리자드로 갈까? 음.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씨, I'm a single. 아이고. I'm a single. I'm a single. I'm a single. 유비쿼터스? 어이, 뭐야 이거? 브이알 벼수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보기만 해도 토 나온 애들이 있네. 음, 아, 너 두더더지 어. 없는데? 지금 이십이 구 위쪽에서 때리고 있는데 없는데요? 아, 오케이. 역시 시청자 여러분들과 마음과 몸을 잇는, 마음과 몸을 잇는 애. 어, 역시 시청자 여러분들이다. 사랑과 죽음. 여기군요. 아, 근데 어우, 야. 근데 저거, 어, 저거 가, 쌉 가능이냐 저거? 어, 저, 얘 가지고 샤이보 잡을 수 있냐? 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일단 밀리는 걸 떠나서 그냥 어, 샤버는 털린다고? 어, 한번 봅시다. 그러면 고고싱 고고싱 퍼펙트 아누비스 지리는 퍼펙트 아누비스 또로로로로. 하긴 일성이니까 어, 잘만 비벼보면 될 것 같다. 두도두지 나왔네요. 자, 사천이백 원 퍼펙트 아누비스, 퍼펙트 아누비스 과연 밀침 무효가 있을 것인가? 아, 있을 것인가가 아니지. 어, 과연 어떠한 능력치를 보여줄 것, 새로 얻은 능력치를 보여줄 것인가? 가보자. 퍼펙트! 아, 잠깐만. 아, 근데 네가 먼저 나오면 안 되잖아. 어, 이렇게 밀리죠? 그러나 우리 퍼펙트 아누비스는 밀리지 않는다. 가자. 맞아. 땡땡. 퍽! 어! 밀리지 않아요. 퍼펙트 아누비스. 이렇게 한참을 멍을 때리기 때문에 어, 좋지 않다라는, 그냥 캐릭 자체가 좋지 않다라는 어, 그런 의견들이 많은. 이걸 써야 되냐? 팍! 어, 어, 어. 이래서 어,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어, 퍼펙트 아누비스입니다. 어, 예, 예, 예. 아이고, 샤보 두 마리인데 어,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 아누비스를 으, 아누비스를 어찌합니까? 개혁아, 너의 날이야. 와, 개혁이 보세요. 한 방에 그냥 히트발. 이것이 개옥이다. 어, 망했다. 개옥이 어, 거기 찍어. 개옥이. 이게 개옥이다. 이게 개옥이다. 어, 두더두지 엄청 많이 나오네. 제가 좀만, 어, 그래, 맞아. 그냥 두드려 맞아. 그렇지. 아누비스가 나와서 이제 보여. 어, 근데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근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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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보 좀 어떻게 봐. 샤보 좀. 어, 어, 노노노노노노노, 얘 죽으면 안 되는데. 개호가, 개호가, 공업 개호가, 벅, 어, 공업 개호가, 아, 개호가, 어, 아, 벅. 어. 그렇지. 공업 개호기. 어, 어, 개호가. 쓱. 저 아마테라스가 일단 때우자. 어, 파, 아, 아마테라스. 어, 잠깐만, 때워, 때워, 때워야 돼. 아, 얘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 또 나와 샤보가? 아니 미친. 아, 어, 잠깐만.
아! 아! 우리 아누비스 더 상처받기 전에 얼른 능력치 보러 갑시다. <laughs> 우리 아누비스 더 상처받기 전에 빨리 능력치 보러 갈 거예요. 어. 아누비스 더 이상 더 이상 이럴 순 없어. 어. 더 이상 이럴 수 없다. 음. 자, 어쨌든 요렇게 해서 이단. 아, 그렇네. 원래 검둥이었구나. 어. 난 또 눈, 난 또 속았잖아. 어, 또 속니? 어, 또 속. 나 검은색으로 변한 줄 알고 개 좋아가지고 막, 우와, 그래도 얘는 뭐 색깔이라도 입혀주네 이러려고 그랬더니 그냥 나방, 그냥 어, 나방만 썼다 라고 보여드리면서 능력치 얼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댕댕이 아누비스 상처받기 전에 음, 짠. 자, 공격력 오만 사천에서 육만 팔천. 아, 야, 야, 체력, 체력. 어, 체력. 와, 이거 보세요. 애초에 캐릭터가 별로니까 <laughs> 얘만 특별하게 만 사천 올려줬네요. 어, 얘만 특별하게 체력을 만 사천이나 올려줬어요. 어, 거기다 공격력 사만 칠천에서 오만 구천, 무려 만 이천 올려줬습니다. 어, 애초에 포노스 자체에서 인정하는 거예요. 어, 기간트 시리즈 중에 제일 똥캐다. 어, <laughs> 어, 제일 똥캐다. 유일하게 얘만 만 단위로 체력 공격력 올려줬네요. 어, 거기다가 날려버린 무효까지. 어, 아주 좋습니다. 어. 근데 이제 뒤에 보이시죠? 어, 저렇게 느리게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어, 선딜 문제하고 공속 문제하고 어, 이런 문제들이 어, 굉장히 도드라지는 녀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욕을 좀 많이 먹고 있는. 그렇지만 열파 무효에서 또 한번 떡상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열파 무효 본능으로 한 번 더 떡상 기회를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어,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뭐 정 안 되면 한, 한 구곡이 넣고 어, <laughs> 어, 구곡이 넣고 어, 구곡이 넣고 어, 한번 버텨보는 것도 어, 여러분들 그때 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만약 이렇게 하면 아, 아누비스 똥캐 왜 이렇게 빨아대 막 이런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야. 여러분들 그때도 그랬어. 풍량 삼십 층 때 안 돼 안 돼 그거 가지고 안 돼 안 돼. 어. 아누비스 가지고 안 돼 안 돼. 어. 절대 안 돼 막 이러면서 막 안 된다고 하다가 아누비스 가지고 깨니까 아누비스 갓게 갓게 아누비스 아누비스 이러면서 어. 영상 꼭 돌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네, 어쨌든 어, 언젠간 한 번 정도는 떡상하지 않을까. 어, 물론 어, 제 입장에서도 어, 제 입장에서도 안 쓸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안 쓸 것 같기는 한데 어, 언젠가 어, 언젠가 한 번 정도는 우리 아누비스 댕댕이가 어, 떡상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한 줄기 희망을 품어보면서 어, 어, 유바? 어,